Hi 브롱이들, 브링입니다. 자, 스포 드디어 선택의 시간이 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정상적으로 키우고 싶으면 댓글에 1번을, 끔찍한 초식 혼종을 원하면 2번을 선택해달라고 했었는데 수많은 브롱이들이 댓글을 달아줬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는 건데 결과가 근데 1번, 2번이 비등비등 하더라고요. 이렇게 비슷비슷할 때는 결론은 딱 한 가지잖아. 내 맘대로 할 거야. 그렇습니다. 전 애시당초 말했었죠. 이번엔 내 마음대로 키울 거라고, 내 마음대로 꾸밀 거라고. 바로 초식 혼종! 아, 지금 근데 약간 반성은 하고 있어요. 너무 혼종이니까 캐릭터에 정이 안 간다는 의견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이번에는 최소한 혼종의 선을 지키면서 조금만 이렇게, 알지? 대충 무슨 뜻인지 알겠지? <laughs> 너무 끔찍하게는 말고 최소한 그 혼종 컨셉은 지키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짝짓기가 필요하겠죠. Hi, my darling. 19세. 19세예요. 아름다운 짝짓기 현장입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꾸며볼까? 아무리 끔찍한 혼종이지만 그래요. 다리 한 개는 너무했다는 댓글을 제가 봤습니다. 자, 꾸며볼까? 제가 기간을 몇 개 얻었으니까 그래 좋아. 다리는 제가 한 개는 좀 너무했다고 생각해요. 좀 더 달아주겠습니다. 이렇게 달고. <laughs> 자, 다리 4개 달았습니다. 이제 정상적이죠? 독 이런 거 필요 없잖아. 빼. 가시도 일단 빼. 눈도 너무 많이 달았어. 빼. 빼. 그래. 아무리 혼종이지만 그래도 부롱이들이 원하니까 받아들여야지. 요건 달아줄까? 계속 달아놓을게요. <laughs> 자, 이제 다 빼버리고 여기를 기본 베이스로 해가지고 키를 좀 더 키우겠습니다. 그래. 60까지 왔는데 좀 키도 커져야지. 다리를 좀 앞으로. 어? 뭐 이렇게 생겼지? 얘 다리. 어? 얘 다리는 또 뒤로. 이 키로 이렇게. 어디까지 올라가냐? 야야야야야 야야. 야야야. 그렇습니다. 이 시대에 이런 동물이 살지 말라는 법은 절대 없습니다. 우리는 창의력이 필요한 거예요. 이제는 높은 곳에 있는 열매도 먹을 수가 있겠죠. 그러려면 손도 있어야 됩니다. 손을 요렇게. 왜냐면 열매를 따먹어야 되니까. 와, 이 손 보소. 다 뜯어먹겠는데? 자, 그렇다면 이제 음식을 먹을 주둥이가 필요하겠죠. 초식 주둥이 좀 이쁜 거. 부리? 돼지코? 이건 뭐야? 두더지야? 그럼 난 두더지를 하겠어. 머리는 사치다. 하지만 입은 두 개일수록 좋은 법. 왜냐면 여기도 따먹고 저기도 따먹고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다 먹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좀 무서운 것 같지만 아니야. 우리는 최대한 실용성 위주로 다는 거예요. 부리는 클수록 좋겠지? 크면 많이 먹을 거 아니야. 아무리 봐도. 여기저기 있는 거 다 뜯어먹고. 너무 옆으로 돼 있으면 또 먹기가 힘드니까 대각선 살짝 요렇게. 좋아요.
자, 이제 다리도 있고 팔도 있고 몸도 있고 입도 있는데 없는 거 뭐냐? 눈 달아주면 돼. 자, 시각, 옵티고, 이게 눈이라는데? 눈은 크면 좋겠지? 많이 보게? 자, 이거 개눈깔이 같은데? <laughs> 무기 같은 게 필요한가? 두드려 팰 수 있는 거? 뭐 부리 같은 거? 아, 돈이 없어서 못 달고요. 그러면 이대로 만족한다. 자, 갑시다 여러분! 끔찍한 초식 혼종은 계속됩니다. 이 해파리가 왜 돌아다니지? <laughs> 야, 이거 진짜 징그럽잖아! 저 개인적으로 그 곤충을 굉장히 징그러워하는데 이거 거의 곤충... 아닙니다. 얘는 생긴 건 이렇지만 굉장히 마음은 따뜻한 그런 초식이라고요. 친구들 사기로 가보겠습니다. 친구들, 나랑 친구 해줄래? <laughs> 이게 바로 브링. 자, 가볼게요. 야, 이제 높이 있는 열매 먹을 수 있나 한번 테스트 해보자. 어우, 얘 걸어다니는 포스는 장난 아니다. <laughs> 자, 열매 이거 위에 있잖아요. 이런 거 다 따먹을 수 있어요. 이제 따먹을 수 있지? 어우, 요요요요. 나무를 똥째로 그냥 끌어당겨버리는. 야, 역시 이게 바로 생긴 거는 좀 끔찍하지만 생존에 극대화된, 최적화된 그런 모습입니다. 자, 똘마나, 너도 먹지 왜 안 먹냐? 그래, 싫음 말어. 자, 제가 보기에 이 상태는 뭐 초식도 초식이지만 육식도 그냥 한 방에 다 박살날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긴 한데요. 우리는 평화주의자야. 안녕. 아니, 두려워하지마, 두려워하지마. 너도 만만치 않다, 야. 자, 여기서 좀 더 친해지겠습니다. 노래로 저놈을 꼬셔버리도록 할게요. 친구야? 어? 역시 <laughs> 저의 노래에 감명받은 꼴뚜기 부족 트위티? 이름이 트위티래요. 친하게 지내자. 오케이. 내가 보기에 이거는 친해지고 싶은 게 아니고 강제로 친해진 거지. 친구를 안 하면 두드려 맞을까봐. 인증. 못생겨도 친구를 가질 수가 있다는 이런 희망. 브롱이들 희망을 가지세요. 자, 갑시다. 다음은 어떤 녀석이랑 친해질까? 촐랑촐랑. 얘 뛰어다니는 거 보소. 촐랑촐랑촐랑. 육식 부족인가? 에, 미안합니다. 아, 저 그냥 지나가면서 귀관만 먹고 갈게요. 선빵 치지 마라. 나 비주얼 봐라, 비주얼. 야, 선택 잘해라. 여러분, 귀관만 획득하고 가겠습니다. 아무튼 야, 나 갈게. 아, 드디어 육식 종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열매 하나 따먹고. 자, 난 팔이 길어서 다 먹을 수 있지. 자, 이번에는 왼쪽 주둥이로. 자, 이 다음번에는 오른쪽 주둥이로 먹어볼까? 이번에도 왼쪽으로 처먹네. <laughs> 자, 갑시다. 얘들은 누구야? 자고 있었네? Hi, 니들 육식이냐 초식이냐? 어? 얘들은 중립인가봐. 자, 친해지자. 난 노래를 아주 잘 부른다고. 어? 어? 나보다 더 고등생물이다. 저는 지금 노래밖에 못 부르는데 얘들은 지금 자세를 취했죠? 친해지자. 그래도 친해질 수 있어. 조금만 더. 오케이야. 바로 이겁니다. 또 친해졌고요. 야, 이거 뭐야? 나무 짝대기 이거 뭐냐? 잡을 수 있냐? 헐! 이걸로 막 그냥 다 두드려 패게, 막 다 뚫까 패게 생겼는데? 하지만 전 착한 초식입니다. 이런 거 쓰지 않을 거예요. 무기 이거 버려.
야, 왜 널 때리냐 이 바보야. 버리라고. <laughs> 뭐지? 얘가 이렇게 스스로 때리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가끔 제 싸대기를 때렸던 그 모습이 생각이 나네요. 나와바리란. 자, 일단 여기 온 김에 친하게 지내고 기관도 획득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야, 눈 또 얻었고. 야, 친하게 지내자 임마. 야, 친하게 지내 임마. 야, 형이랑 친하게 지내 임마. 임마 잘해줄게 임마. 자, 얘가 좀 지가 지능이 높다고 자꾸 쓸데없는 짓거리 하고 있는데, 야, 노래 불러 임마. 그냥 형 잘해준다고 그랬잖아 임마. 친해져 임마. 고개를 절레절레. 이놈 보소. 너에겐 딱 한 번의 기회만 있다. 친해지자. 후회할 짓 하지 마라. 친해지자 했다 내가. 인상 쓰냐? 원래? 이놈 보소. 자, 여러분, 전투태세로 변경한다. 두드려 패! 야, 걸어오는 포스 보소. 야, 이렇게 생긴 애가 와서 두드려 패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무서울 거야. 두드려 패! 야, 물어뜯어! 똥꼬샷! 물어버려! 두드려 패! 바로 이겁니다. 초식을 절대 무시하지 마라! 생긴 거 진짜 극혐이다. 이거는 거미 같은데요. 거미? 스파이더? 갑자기 스파이더 브링이 됐어. 자, 네 동료가 쓰러진 거 봤겠지? 벌벌 떨고 있구만. 그러면 받아들여. 죽기 싫으면 받아들이란 말이야. 자, 딴청 피우지 마. 나 쳐다봐. 노래 부른다. 받아들여라. 친하게 지내는 게 좋을걸? 그래, 노래 불러! 노래 불러! 이 자식 쫄았구만. 애들은 역시 폐야. 그렇습니다. 자, 한 마리 동료가 죽고 나니까 겁에 질렸는지 바로바로 응해주는데요. 노래 불러. 춤추냐? 그래. 그거지. 자, 한 번만 더. 오케이야! 야, 진짜 이거 이 주먹을 써야 말을 듣네. 야, 이거 초식인데 거의 뭐 반강제. 육식과 초식을 적절히 섞어놓은 그런 매력적인 캐릭터 브링 스파이더 찡. 근데 아무리 내 캐릭터지만 내가 봐도 적응이 안 된다. 지금은 비록 초식이긴 한데 싸움도 잘하고 친화력도 좋고 이렇게 된 거 뭐 잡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짝짓기가 필요하죠. 자, 집으로 돌아가서 지금은 채식만 할 수 있는데 잡식을 할 수 있는 주둥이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거 뭐야? 또 만났네. 육식. 날 보고 으르렁대나 후회할 텐데. 여러분, 잡식이 되면 이 부족 먼저 두드려 패겠습니다. 간다. 임자! 나와서 임자! 저기 있구먼. 역시 언제 봐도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 변하질 않는구먼 사람이. 아, 사람이 아니구만. 나왔어. <laughs> 자, 여러분, 이번에 잡식으로 한번 가볼까 하는데 잡식이 되려면 초식성, 잡식성 부리가 있을걸? 없나? 잠깐만. 잡식성. 아, 이 잡식을 얻어야 되네. 잡식이 없네요, 여러분. 잡식을 얻을 때까지 또 이거 파밍을 해야 되는 부분인가? <laughs> 그렇습니다. 잡식도 마음대로 될 수가 없네요. 자, 잠깐만, 지금 지도 보니까 이거 뭐냐? 뭐가 생겼는데? 이게 줄이? 야, 길 따라 한번 가보자. 새로운 보금자리로 가는 건가? 뭐지? 자, 갑시다. 우리 뭐야, 잠깐만. 저 녀석 뭐죠? 왜 우리 구역까지 넘보는 거지? 건방진데? 얘들아, 우리 한번 싸울까? 우리 집은 우리가 지켜야 될 싸워 그냥 싸워! 싸워 막 두드려 패! 야, 도망가냐? 역시 저의 비주얼. 저는 말했잖아요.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클라스. 자, 지금 어쨌든 지도에 보니까 무슨 길 같은 게 생겼는데 요 길이 뭐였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 예전에 한지가 오래돼가지고 요 길 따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동한다. 길 따라 간다. Here we go. 친구, 나 길 따라간다. 잘 지내고 있어. 편지하고 전화해. 이건 뭐야? 돌이야? 이런 게 원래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뭐지? 돌멩이인가? 어? 뭐 하는 거야? 아니, 돌멩이도 원래 죽을 수 있었나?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사실. 자, 지금 다음 장소까지 가고 있긴 한데 저기가 아마 제 기억으로는 보금자리인 것 같아요. 자, 이러고 걸어가니까 꼭 무슨 마동석 이런 사람들이 뭐 조폭들 다 쓸어버리려고 짱돌 하나 들고 걸어가는 것 같아, 이래가지고. 어? 뭐야? 아, 새로운 보금자리 맞았네. 여보, 먼저 와 있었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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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러워. 좋습니다. 새로운 보금자리로 왔고 부족은 좀 더 커졌습니다. 여기서 잡식 부리를 얻을 수만 있으면 오, 두뇌가 좀 더 커지고 빵! 좋습니다. 자, 이제 더욱더 끔찍한 혼종 초식이 됐고요. 제가 가능하다면 잡식으로 한번 앞으로 키워볼까 합니다. 일단 잡식 부리를 얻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혹시 잡식 부리나 잡식 기관을 얻는 법을 아시는 부롱이들이 있다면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이번에도 투표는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기회를 줘봐. 정상적으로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1번, 이대로 초식 혼종의 끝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2번으로 댓글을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브롱이 행성을 정복하는 스포 시리즈 모험은 계속됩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딸랑딸랑 알람 버튼, 겜브링 채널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새로운 모험으로 찾아뵐게요. 바이! 再见!